네, 안녕하세요. 김주연의 Re포트 김주연입니다. 어, 분기 말이기도 하고 반기가 넘어가는 구간이기도 해요. 하다 보니 하반기 전망에 대한 리포트들 몇 개 나오는 거 제외하고는 사실 아주 많은 리포트들이 발간되는 구간은 아니기는 합니다. 다만 그 안에서도 뭐 의미 있게 볼 만한 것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가운데 몇 가지 골라왔고요. 오늘은 총 세 가지 리포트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은 얼마 전에 BTS 멤버 전원이 전역했죠. 그래서 이후 컴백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게 하이브 주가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에 대한 리포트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 이제 이번 달 마무리되면 다음 달 초부터는 이 분기 실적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LG전자 실적에 대한 전망 담고 있는 리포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얼마 전에 저희 리서치센터에서 중국 탐방을 또 다녀온 애널리스트들이 몇 있었어요. 그 내용 담은 중국 탐방기 AI 관련한 내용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앞서 가장 먼저 이야기 드렸던 하이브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규현 애널리스트가 발간한 리포트인데요. 제목에서부터 지금의 최대 관심사는 BTS 컴백이라는 걸 담고 있죠. 음, BTS 컴백은 이익률 개선일지도 라는 <laughs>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죠. 어, 말씀드렸던 대로 얼마 전 입대했던 BTS 멤버 전원이 전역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비티에스가 완전체로 컴백하겠구나라는 기대가 어느 때보다 높아져 있는 상황이죠. 다만 시장에서는 비티에스의 컴백 시기가 완전체 컴백 이후 활동 시기가 삼 차 재계약 이후이기 때문에 정산율이 BTS 멤버들에게 유리하게 조정될 가능성이 높고, 그렇다면 매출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익 측면에서는 썩 좋지 않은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라는 걱정들을 좀 하고 있어요. 다만 김규현 애널리스트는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정산 구조도 중요하기는 하지만 그보다 비티에스가 만드는 매출의 규모 자체가 워낙 크고 특히 이익률 기여도가 높은 부분에서의 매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BTS 완전체 컴백은 결과적으로 하이브의 이익률 상승으로 이어질 거다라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비티에스가 소속된 빅히트 뮤직의 매출 총 이익률은 사십 퍼센트대입니다. 타 레이블보다도 십 퍼센트포인트 정도 높은 수준이에요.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건가 하면 음, 이익률 기여도가 높은 부문에서의 매출 비중이 높다라는 앞서 했던 이야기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건데요. 부문으로 쪼개서 이익률 규모를 보게 되면 기여도가 높은 건 일단 콘텐츠가 제일 높다고 하고요. 그리고 팬클럽, 또 음반원, 뭐 요런 쪽에서의 매출 대비 이익이 높다라는 이야기 일단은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비티에스는 이익률이 높은 콘텐츠, 팬클럽, 그리고 음원 쪽에서의 매출 창출력이 굉장히 높은 이 아이돌 그룹 가운데 하나인데요. 어, 그건 아무래도 충성도가 높은 팬덤이 워낙 강력하기도 하고요. 충성도가 높지 않은 일반 대중에서의 팬덤 역시 강력하기 때문에 매출의 규모 자체가 여타 그룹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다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결과적으로 BTS 컴백과 함께 이익률이 높은 쪽에서의 매출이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높고 그건 하이브 전체의 이익률 개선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 숫자로도 녹이고 있어요. 내년도 영업이익 추정치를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향한다고 정리를 했고요. 이를 반영해서 목표 주가 역시 상향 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삼십일만 원이었던 목표 주가를 삼십구만 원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 높여잡은 리포트입니다. 자, 다음은 LG전자 리포트예요. 박준서 애널리스트가 발간한 리포트인데요. 위기를 기회로라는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좀 들여다보죠. 어, 통상 이 분기가 끝난 직후이죠. 칠월 뭐 첫째 주 정도에 엘지전자는 삼성전자와 함께 전분기 아, 실적, 추정치, 잠정 실적을 발표하게 됩니다. 아, 다음 달 초에 공개될 이 분기 실적은 아마 영업이익 기준 일 년 전에 비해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을 걸로, 그러니까 현재 시장에서 형성되고 있는 컨센서스 대비로도 이십일 퍼센트가량 낮은 수준일 걸로, 그러니까 별로 좋지 않은 실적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이 좋지 않은 건, 어, 북미 중심의 가전 관세 영향에 따른 소비 위축을 일단 큰 이유로 꼽을 수 있을 거고요. 자회사 환율 효과 약화로 인한 이익 기여도 감소 역시도 주요한 요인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 실적 악화 이후에 실적이 개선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의 위기는 기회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통상 엘지전자 운반비에 한 삼 개월 정도 지연돼서 반영되는 운임이 최근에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부터는 엘지전자의 운반비가 좀 낮아질 걸로, 그러니까 비용이 덜 들고 마진이 개선되는 구조로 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엘지전자 전체 비용 가운데 물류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오 퍼센트가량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운반비의 하락은 실질적인 마진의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구독형 가전, 그리고 에너지 솔루션, 또 뭐 웹오에스, 뭐 이런 것들 신사업인데요. 하드웨어 위주로 짜여져 있었던 포트폴리오를 이제는 구독 플랫폼 쪽으로 가져가는 전반적인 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수익성 역시 중장기적으로 공고해질 걸로 기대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해서 정리하면 관세 이슈 등에 따른 단기 실적 조정은 일단 이 분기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이를 반영해서 목표 주가는 기존 십이만 원이었던 걸 십만 원으로 낮춰 잡았습니다. 아, 다만 이제 삼 분기 하반기 들어서면서는 운반비 감소에 따른 이익 개선 일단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마진율 높은 신사업 쪽에서의 성장 역시 중장기적으로 수익성을 견인해가는 요인이기 때문에 아, 삼 분기 이후에는 점진적인 실적 개선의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일단은 목표가 하향 조정했습니다만 실적 개선이 가시화되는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주가가 재평가받고 valuation이 정상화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 덧붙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은 중국 탐방기예요. 어, 얼마 전에 저희 리서치센터의 박연주 애널리스트 그리고 박수진 애널리스트 또 아, 지금은 이제 리서치센터 소속이 아닙니다만 김지희 매니저가 함께 중국 아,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보고 들은 것들을 바탕으로 발간한 보고서인데요. 어, 에이아이 공동부유와 제이의 딥시크라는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우선 뭐 금접 소프트웨어, 인피니전스 에이아이, 또 화웨이 등의 현지 기업들을 탐방하면서 느낀 중국이 갖고 있는 에이아이 산업 내에서의 저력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연초 딥시크 모먼트에서도 확인을 했듯이 중국 기업들은 저비용 고성능 에이아이 모델을 오픈소스로 배포해서 빠르게 상용화하고 있습니다. 이건 결국 모델 성능의 빠른 개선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의 고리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 더해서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중국은 민간과 정부 그리고 학계가 협동해서 강력한 인력 육성을 체계적으로 진행해왔습니다. 그 결과 현재 상황에서는 이 산업 내에서 질적으로도 양적으로도 월등한 인재풀을 갖게 됐다는 것 역시 굉장히 중요한 저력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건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강화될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이야기 함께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은 워낙 인구수가 방대하고 여기에 또 디지털화의 비율이 높은 수준으로 진행돼 있기 때문에 향후 physical 에이아이 영역에서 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질 수밖에 없는 현실 데이터들을 확보하기가 굉장히 어, 유용하다, 유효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데이터 확보에 유리하다라는 것 역시도 에이아이 산업의 생태계를 키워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강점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더해서 어, 국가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 인터넷 플러스에 이은 에이아이 플러스를 내세우면서 국가산업 전반에 에이아이를 적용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고 정부가 이와 맞춰서 적극적인 정책 지원을 하면서 에이아이의 빠른 확산과 응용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결국은 뭐 공동부유를 이룬다 하는 큰 그림인 거고요. 이 과정에서 제이, 제삼의 딥시크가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 하는 게 이 보고서에 담겨 있는 저희 애널리스트들의 시각입니다. 다만 이제 진입장벽을 낮추고 오픈해놓고 대대적으로 진행하는 에이아이 기업과 기술의 육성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중국 내에서 업체들이 갖는 경쟁은 이 강화될 수밖에 없겠죠. 경쟁 강도가 굉장히 높다 하는 거고요. 그러하다 보니 수익화 역시 쉽지는 않다 하는 부분은 저희가 이제 투자 대상을 선별하는 과정에서는 조금 신경 써서 봐야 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투자 대상은 어떻게 추려야 할 것인가 하는 질문이 남는데요. 일단 최선호주로는 샤오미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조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 스마트폰, 아이오티, 또 생활가전, 전기차 등으로 이제 영역을 확대해가면서 글로벌 경쟁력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고요. 샤오미 운영체제를 사용하는 구억 개 이상의 연결 디바이스에서 나오는 방대한 데이터 역시 향후 강력한 경쟁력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또 애플 에이아이 스마트폰의 중국에서의 출시가 지연되는 상황에서 샤오미 에이아이 스마트폰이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라는 것 역시 샤오미의 경쟁력이라고 이야기해요. 샤오미에 대해서 칠십이 홍콩 달러와 매수 의견 유지했고요. 이외에 에이아이 모델과 클라우드를 앞세워서 관련 인프라에서의 점유율을 확대해가고 있는 알리바바 역시 백사십이 홍콩 달러 목표가로 제시하면서 관심 종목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외에 금접 소프트웨어 역시도 지켜볼 만한 기업으로 이야기를 했고요. 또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중국의 에이아이 산업 생태계 전반에 투자할 수 있을 만한 수단으로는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 이티에프 역시 눈여겨볼 만하다라는 이야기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준비한 내용은 모두 좀 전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투자 판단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제 칠월부터는 조금 더 많은 내용이 담겨있는 리포트들이 또 본격적으로 쏟아져 나올 거예요. 그 내용들 또 추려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첫 주에 뵐게요. 좋은 한 주 보내세요.